네, 늦은 시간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이제 전체적으로 오늘 하루를 마감하고 정리하고 하면서 이제 마지막 하루를 마감하는 기도를 드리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걸려요. 뭐 누가 말씀으로 이런 얘기를 해라 말라 한 건 아닌데 좀 걸려서 제가 좀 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짧게, 아주 짧게만 찍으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한글 성경 가지고 마구 이론을 전개하고 자기 생각에 이렇게 덧붙이잖아요. 그리고선 그걸 뭐 성령이 주셨다고 이제 하나의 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만약에 그런 론을 만들고 싶으면 그 아주 미묘한 그 표현의 차이에 대해서 확실치가 않으면 멈춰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제가 다니던 두 번째 교회, 그건 완전히 이단교회죠. 그 이단교회에 그 두 명의 여자 선지자라고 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걔들이 교회를 거의 장악하다시피 했는데, 그 목사가 사역을 하는 동안에 그 교회를 장악한 사람들이 다 여자들이에요. 첫 번째 여자가 한 번 있었고, 두 번째는 쌍둥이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들이 이제 그 사단의 그 머리 노릇 하면, 그러니까 종 노릇 하면서 이제 론을 만들어요. 그 중에 그 두 번째 텀, 첫 번째 여자는 이제 끝났고, 두 번째 텀의 그 쌍둥이란 여자들이 소위 온영론 이런 걸 만듭니다. 온영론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뭐 이렇게 인도를 받아도 뭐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기름 부음을 받는다 이런 말은 아예 쓰지도 않고, 영이 우리를 인도해도 아주 전체적으로 인도하는 온영, 온 영으로 <laughs> 이제 인도하는 그런 걸 하나 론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거 가지고 얼마나 장난질을 했는지 몰라요. 근데 참 제가 그 이단교회에 있으면서 이렇게 들으면서도 저건 좀 뭐가 이상한데, 그래가지고 사람이라는 게 특징이라는 게, 당신은 온영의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 이르렀다 그러면 마치 표를 하나 주고 그 표를 따라서 그들을 일시켜요. 그러면 꼼빡 속아 넘어가면서 자기 자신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체적인 단체가 무슨 임무를 주고 역할을 주고 머리로 삼고 하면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아, 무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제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걸 겪으면서, 아, 참 무섭다. 영적인 세계에 검증이 안 된다는 이유로 별짓 다 하는구나 이제 그러고 있는데, 그 교회가 이단 판정을 받고 뭐 쪼개지고 난리가 났죠. 그 쌍둥이는 이제 쪼개져서 엉뚱한 데로 가가지고 무슨 만국교회라는 걸 <laughs> 만들고 막 그랬어요. 만민 대신에 이제 만국이라고 바꿔가지고 했는데, 최근에 제가 참 존경하고 그 깨달음을 놀랍게 보고 있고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만난 건 아니에요. 이야기를 나누는 건 아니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메일이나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그러면 답이 없다 그러면 억지로 막 내가 답을 내기 위해서 가면 안 돼요. 딱 멈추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 아니면 일단 그런 방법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의 영상을 진리의 전달자라는 채널에 제가 많이 올려요. 그걸 이제 녹취한 내용을 가지고 하는데, 어쨌든 최근에 며칠 전에 올렸다는 영상인데 그 영상 내용에 뭐가 있냐면 온영, 콤마 찍고 혼, 콤마 찍고 몸 이렇게 놨더라고요. 그런데 그 온영이라고 하는 그분이 주장하는 한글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오늘 성경을 같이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건데요. 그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길 원하노라. 여기까지 이제 말이 좋죠. 근데 여기 보면 너희 온 영과, 그러니까 요걸 따라 떨어낸 거예요. 이렇게 딱 집어낸 거예요. 그러면 영이라는 게 그냥 영의 생각, 그 신령한 것, 영적인 인도 이런 영 말고 온영이라는 게 따로 있다는 식의 그렇게 컴마를 여기다 찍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오래전에 그 이단교에서 주장하는 그 온영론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 킹 제임스 버전도 읽었고 히브리어, 헬라어로 되어 있는 글도 읽고, 이건 좀 심하게 얘기할게요. 미친놈들의 주장이구나 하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존경하는 그 양반이 이걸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 양반이 가끔 삼천포 가는 소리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한번 이게 본질적인 의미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I pray God your whole, whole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선 spirit, soul, body. 요거는 여기 보면 spirit, soul, body라는 whole 얘기하는 거예요. Your whole, 네 전체. 자, 그런데 이 전체라고 하는 단어에 쓰인 헬라어를 여기 한번 볼게요. 오로크레포스, 오로크레로스. 그런데 여기에 apostrophe가 이렇게 찍혔으니까 호로클레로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호로클레로스. 이거는 뭐냐면 complete in every part. 벌써 저 whole이라는 단어보다 더 구체적이죠. Complete in every part. 파트가 세 개가 있는데 영, 혼, 육이라는 세 개가 있는데 그 전체에 라는 뜻이에요. Perfect sound 또는 entire, whole. Entire라고 하는 것은 이 whole이라는 의미보다 더 구체적이죠. 무슨 얘기예요? Entire spirit, whole body 이 얘기죠. Whole body가 아니에요. 온영. 한글로는 이게 온영 그러면 뭐 그럴듯한 무슨 하나의 고유명사처럼 나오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헬라어로 볼게요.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아주 이게 헬라어로 보면 더 구체적인데 여기 오로클레로스, 여기는 오로클레론, 여기 ὑμῶν 그랬어요. 이 ὑμῶν은 뭐냐면 속격이에요. 이게 ὑμῶν이라는 이 단어가 뭐냐면 우리들의 또는 죄송합니다. 너희들의 전체, 너희들의 전체 이런 뜻이에요. ὁρόκος, ὁλοκλῆρος, 너희의 전체. 그러면서 각각 붙여 쓰지 않고 τὸ πνεῦμα, 요거는 τὸ πνεῦμα 그러면 관사가 붙은 딱 떨어진 하나의 단어예요. πνεῦμα, 영, 과, καὶ. 여기 보세요. ἐν ψυχῇ, 이건 여성이니까 ἐ라고 붙였어요. ψυχῇ, 혼, 과, καὶ. 그리고 마지막에 τὸ σῶμα, 요거는 몸, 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 개가 독립적으로 πνεῦμα, ψυχή, σῶμα 이 세 개를 가리키는 말이 이 바로 ὁλοκλῆρος라는 단어예요. 그것도 ὑμῶν, 너희들의 모든 전체, every part, 이 세 개의 파트 전체가 보존되길 바란다는 얘기죠. 이게요, 여러분들 한글이 매우 무서운데 모든 이단들이요, 한글의 그 표현의 애매모호함 가지고 장난질하는 거예요. 그게 온영론이라는 거야. 참 어이가 없잖아요. 온영론. 그러니까 온영이 따로 있고 혼이 따로 있고 몸이 따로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하나 올렸어요. 나 그분 뭐 존경하고 많은 걸 아는 하나님의 아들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삼천포 가는 얘기를 쓰더라고요. 한번 또 그분의 실수 중에 하나가 두 가지 실수를 제가 이제 봤는데, 첫째는 킹 제임스 버전의 헤븐이라고 단수로 돼 있다 그러면서 이 단수는 천국을 얘기하는 거다. 하나님에 계신 천국이나 2000층. 그런데요, 거기 말하는 그 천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대로 갖다가 히브리어로 보면 임입니다. 임. I am이라는 단어가 붙어요. 임. 임이라는 건 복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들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분이 내가 볼 때는 내가 존경하지만 이분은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모르는 것 같아. 영어만 하는 것 같아. 그럼 킹 제임스가 잘못 번역했느냐? 물론입니다. 잘못 번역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방언, tongue이라는 단어예요. Tongues, tongue 할 때 이 tongue 앞에 관사를 붙이면, 예를 들면 to tongue, ton tongue 이렇게 붙이면 구체적인 언어를 얘기할 가능성이 많아요. 어떤 언어. 그런데 그게 안 붙잖아요. 그냥 tongue 그러잖아요. 그러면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말이에요. 이때 이거를 영어에서는 unknown tongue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이분은 unknown tongue은 안 읽어봤나 봐. 그냥 tongue만 가지고 방언은 하나님의 이 말씀, 비유나 이런 걸 풀어서 알게 한 그거를 천국 언어라고 이렇게 바꾸면서 마치 unknown tongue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든지 내가 깨달음을 주장할 때는 그 깨달음에 원천된 원어에 대한 이해를 갖거나 그것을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이 진리에 들어가야지, 내가 혼자 내 짧은 지식으로 그걸 풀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풀었다고 생각하는데 마귀의 장난질에 빠질 수가 있어요. 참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거를 찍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제가 뭐 헬라어를 공부하고 헬라어를 알고 뭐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아마도 대한민국에 뭐 있는 이제 교수들, 거기서 뭐 가리키는 사람들만큼은 아니지만 웬만한 목사보다는 제가 더 많이 할 겁니다. 저는 계속 그걸 읽고 헬라어에 대해서 공부를 이렇게 하려고 하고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발 한글이라고 하는 이 전대미문의 거지 같은 번역을 한 이 책만 가지고 론이나 주장을 하려고 하지 말고 킹제임스 버전 읽는 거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헬라어까지 읽어야 돼요. 킹제임스 버전도요, 번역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있다고 헬라어랑 안 맞아. 물론 뭐 의역으로 치면 맞을런지 모르지만 말이죠. 오늘은 이 얘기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